나루는 오른발을 다쳤어요. 아니구나, 아니구나. 왼발을 다쳤구나. 여섯 왼발을 다 다쳐서... 어. <laughs> 문다 <laughs> <나> 떨어졌구나 <laughs> 나름 왼발을 다쳤어요 발톱을 어디 가서 뭐 어떻게 놀다가 싸웠나 걷긴 하는데 부러진 건 아니고 발톱이 젖혀졌어 그래서 잘안 움직입니다 심모르 해요. 빨리 나아라. 병원에 데리고 가야 되나? 너희 바보 같은네 <laughs> 나리야, 건강해야지.